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어, 참고로 제가 낮 예배 때 여러분 주보에 왜 성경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예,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요한복음에 나오는 일곱 가지 표적 중에 오늘 이, 이 물 위를 걸으시는 어, 예수님의 이 기적은 다섯 번째 에, 표적이고 오병이어의 기적 바로 이어서 나오는 장면입니다. 어, 사람들은 기대감에 굉장히 지금 차올라 있고 제자들도 지금 굉장히 마음이 고양되어 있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 이상을 먹이시는 그런 분이라고 한다면, 야, 우리가 임금 세우자, 우리의 왕으로 만들자. 유대인들은 그런 소망이 있었어요. 그 옛날 다윗 시대와 같은 영광의 날을 회복하기를. 지금은 로마의 칼과 창 앞에서 우리나라가 꼼짝 못하고 있지만 나중에 그분이 오시면 우리는 다시 다윗 때와 같은 영광의 날이 올 것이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보니까 그분 같아요. 그래서 자기들의 배고픈 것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이면 우리가 임금 삼으면 되지 않겠는가. 제자들도 지금 굉장히 흥분되어 있습니다. 이야, 이 사람들을 먹이시는 이 예수님의 기적, 야, 이거 굉장한데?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이 억지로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하시는 것을, 하시, 하는 것을 아시고 예수님이 그래 그래 하면서 그 분위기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흩어보내시고 제자들을 바다 건너 가게 하시고 홀로 산에 가셨다 말씀을 하고 있죠. 사람들은 유혹합니다. 당신이 임금이 되면 좋겠습니다. 권력을 잡으십시오. 우리가 당신을 지지하겠습니다. 제자들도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분위기에 거기에 같이 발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방향으로 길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같은 사건을 다루고 있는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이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사람들 보고 다 가라고 흩어지라고 그렇게 하고 난 동안에 배를 타고 제자들을 보내셨다. 예수님이 재촉하셨고 예수님이 사람들을 흩으셨다는 겁니다. 너희들, 특별히 제자들, 이 분위기에 휩쓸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다시 혼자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다. 첫 번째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기적의 자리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박수를 보냅니다. 이야, 대단하다. 사람들이 환호성을 지릅니다. 우와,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소서. 대단한 분이시다. 우리는 박수 칠 때, 사람들이 칭찬하고 나를 막 이렇게 띄워줄 때 슬쩍 마음이 그냥 좋아지고 내가 뭔가 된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박수에만 빠져 있지 않습니다. 다시 기도의 자리로, 원래 돌아가야 될 그 제자리로 가셨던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원래 돌아가야 될 자리가 어떤 자리인가요? 다 각자 제자리로 갑시다 하면 우리는 어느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가 출발점이고 기도가 제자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다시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사람들의 박수, 사람들의 환호성, 사람들의 기대, 그래서 내 마음이 유혹되고 나도 저들과 함께 이 분위기에 휩쓸려서 그렇게 떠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기도의 자리로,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아버지여, 아버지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이 그렇게 보내셨을 때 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새벽 세 시쯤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여 리쯤, 이 거리를 이야기하는 것은 다시 되돌아갈 수도 없고 앞으로 가자니 풍랑으로 힘들고 굉장히 곤란한, 그리고 밤 새벽 세 시에 여러분 진짜 두렵지 않습니까? 캄캄하고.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라. 분명히 예수님과 제자들이 따로따로 배를 타고 가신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제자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혼자 산에 가셨고 제자들은 자기들끼리만 배를 타고 갔고 사람들은 다 흩어졌고, 예수님께서 그런데 먼저 가라고 하신 이 상황에서 제자들이 곤란한 문제를 만났습니다. 두 번째로는 찾아온 풍랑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풍랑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제가 하나하나 물어보지 않아도 굉장히 힘드셨을 것입니다. 나중에 우리 사모님 앞에 나오셔서 선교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겠지만, 제가 잠시 이 층에서 이야기 나눈 것, 제가 선교 편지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가지고 있었던 그런 내용들이었는데, 그 말씀을 하실 때 마음 한 구석에서 참 챙겨드리지 못하고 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수술하고 재발하고 또 수술하고 또 다음에 다시 와서 또 해야 되고, 그냥 건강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그 캄보디아 땅에서 두 아들을, 남편의 사역을, 또 섬기는 교회의 현지 교인들 개척을 해야 되고 언어를 배워야 되고, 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이 곳에서 자식들을 키우고 땀 흘리면서 돈 벌면서 사는 것, 만나는 어려움, 건강 문제, 경제 문제 심히 많을 것입니다. 그것을 인생의 풍랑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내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돼요. 내가 어떻게 좀 노력하면 내 힘과 내 지혜로 이 상황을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는 거예요. 할 수 있으면 그게 뭐 풍랑이겠습니까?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능력으로 안 되니까 인생의 풍랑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충만해져야 되냐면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님. 예, 인생의 풍랑을 만날 때 내 마음이 예수님으로 충만해져야 이 풍랑을 이겨나갈 수 있는 겁니다. 제자들이 풍랑을 한번 통제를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는 겁니다. 새벽 세 시 오도 가도 못하는 바다 한가운데에서 풍랑을 만났습니다. 바다에 대해서, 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베드로나 이런 어부 출신의 제자들도 통제가 안 되는 겁니다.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경험해 보았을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도무지 방법이, 뾰족한 방법이 생각나지 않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현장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캄캄한 바다에 뭐 시커먼 어떤 그런 뭐가 오고 있는데 여러분 얼마나 겁이 나겠습니까? 바다 위로 뭐가 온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 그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지만 지금 오시는 어떤 그 저 물체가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생각은 전혀 생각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게 우리들의 한계입니다. 우리 인간들의 한계입니다.
어렵고 무섭고 힘든 상황을 만나면 그냥 아무 생각이 없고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셨던 것도 생각이 안 나요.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시고 구해주시고 그 위기의 상황에서 나를 건져주신 일들에 대하여서 다시 기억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전혀 생각을 못하는 겁니다. 그것은 내 마음속에서 믿음이 작동하지 않는 거예요. 아, 그래, 그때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지. 그때 내가 그 말씀 붙잡고 그 위기를 이겼었지. 그런 것들이 속에서 작동이 되어야 되는데 작동이 안 되니까 하나님의 은혜도 생각 안 나고 나를 살려주셨던 그 기적 같은 일들이 전혀 생각이 안 나는 겁니다. 그냥 걱정이 앞서고 문제가 더 커 보이고 두려움만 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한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마귀가 굉장히 장난질을 많이 칩니다. 오시는 그분이 귀신처럼 보이고, 예를 들면 내 앞에 있는 그 상황들이 사실은 이마탄데 더 크게 보이게 하는 게 마귀의 장난질입니다. 김 집사, 포기해라. 하나님도 없다. 최 집사, 그냥 떠나라. 아이고, 너 이번에는 하나님이 너 안 도와줄 것 같은데. 이런 장난질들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입으로라도 입으로라도 생각으로라도 하나님에 대한 부정적인 불신의 생각들, 마음들 전혀 하지 마셔야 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 홍해의 예수님. 전혀 이상하죠. 아, 목사님이 오전 예배 설교 제목도 주보에 잘못 인쇄하시더니 오후 설교 제목도 잘못 적으신가 보다. 구약과 신약을 예수님이, 목사님이 영 모르시는가 보다. 제가 신학교 때 교수님이 설교하시면서 네, 말씀을 가르쳐 주시면서 베드로가 탈출하는 사건이 신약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교수님께서 이것은 신약의 출애굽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십니까? 아, 그래. 구약 성경에 이집트에 잡혀있던 그 애굽 백성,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을 하여, 그죠? 어, 출애굽한 것, 빠져나온 것처럼 감옥에 갇혀있던 베드로가 빠져나온 것은 신약에 나타나는 출애굽이다. 아, 정말 감동이 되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바다를 건너는 이 장면도 신약에 나타나는 홍해를 건너가시는, 바다를 지나가시는 예수님, 신약에 나타나는 홍해의 기적이 바로 이 장면이죠. 그렇게 두려워하던 이 제자들에게 구원의 손을 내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배에 오르사 그들이 가고자 하던 곳에 마침내 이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위를 걸어 가십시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여 리쯤 되었다고 했습니다. 제자들은 오도 가도 못합니다. 캄캄합니다. 어디가 어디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풍랑까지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기서 시커먼 물체가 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서웠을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제자들이 지금 무서워하고 있다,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고생하고 있는 제자들을 어떻게 하셨다? 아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생이 인생의 풍랑을 만나서 힘들어하고 어려워할 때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지도 않는가 보다. 예수님은 나한테 조금, 조금도 신경을 쓰지 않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형편없이 사니까, 내가 그냥 엉망진창으로 사니까 하나님이 요즘 나한테 관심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물론 거리적으로는 많이 떨어져 있죠. 예수님이 시력이 좋아서, 눈의 시력이 좋아서 무슨 몽골 사람들처럼 수키로 떨어져 있는 것을 정확하게 보신다, 그게 아니라 예수님은 영안이죠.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시면 그 바다 한가운데서 고생하고 있는 제자들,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들이 우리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풍랑으로 힘들어하던 바다 한가운데, 배 한가운데로 예수님이 오신 것처럼 우리가 만나고 있는 인생의 모든 어려움의 그 현장에 함께 계시고, 우리가 마침내 오 주님 나를 도우소서라고 우리 입으로 우리 마음으로 고백하면 손을 내밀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분이시죠. 그들이 놀랍니다. 유령으로 생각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그 힘든 바다 가운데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그렇게 널브러져 있지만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이 홍해와 같은 나의 마음, 이 인생의 어려움 가운데 그냥 널브러져 있는 나를 지나가십시오. 나의 이 어려움의 현장들을 주님 나를 만져주시고 나의 손을 잡고 지나가 주십시오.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바다를 밟고 오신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십니다. 구약성경 욥기에 보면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와, 기가 차지 않습니까? 어느 누가 인생이 바닷물을 밟고 지나갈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하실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얼마 전에 음, 집에 이 문을 열려고 제가 이게 띠띠띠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는 겁니다. 어, 집사님들, 권사님들 제가 굉장히 좀 불쌍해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막 눌렀는데 아, 도무지 안 되는 겁니다. 와, 뭐지 뭐지 뭐 삐삐삐삐삐 해도 안 되는 거죠. 늘 누르던 번호인데. 그래서 굉장히 고민하다가 문을 두들기면서 문 좀 열어줘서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뭐 우리 가족 중에 누가 나왔는데 아내가 나왔는가요? 뭐 저를 보더니 왜 이래요? 응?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상황들이 벌어집니다. 제가 말씀드린 상황은 아, 근데 핸드폰 잃어버렸다, 이, 이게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막막할 때 뭐 생각도 안 나고 할 수도 없고 이게 뭐지 싶고 두렵고 힘들고 그런 순간들을 가질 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고 기억해야 될 비밀번호가 있는데 내니 두려워 말라 띠리릭 기억하셔야 돼요. 시편 백칠 편 말씀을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좀 제가 길게 해야 되는데 오늘 짧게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시편 백칠 편이 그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고 평온함으로 우리가 바라는 항구에 인도하신다. 옛날에는 소망의 항구 이런 식으로 어, 말씀이 되어 있었는데 우리가 바라는 항구. 여러분, 제자들이 그렇게 힘들어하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자기들이 원래 가려고 했던 곳에서 엉뚱한 곳에 가니라. 그렇게 없어요. 원래 가고자 했던 그 지역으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마침내 하나님께서 정하셨고 나도 가고 싶어 했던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잠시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어, 나를 지나가시고 우리 위를 걸어가십시오. 불신과 두려움과 의심의 이 바다를 주님 나와 함께 지나가 주십시오.